아, 라면 먹고 싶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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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아니, 내가, 내가 다시 쌓아드릴게, 할머니. 예. 아, 또 사고 났어, 여기. 아, 이런. 아, 동네 어디신데요, 사장님? 네. 아, 영동대교도 많이 막히는구나. 옛날에 여기 눈이 어마어마하게 왔었는데, 내 차만 이 오르막을 잘 올라가더라고. 이제 내 차는 무거우니까 이제 차, 안 미끄러지는 거예요. 아, 뭐, 별로 무서워할 거 없는데, 예, 거기. 음, 아, 여기, 아, 이만큼. 예, 알겠습니다. 예. 이제 여기 이제 더 이상 볼 거 없고요. 예. 아니, 석 달째 이러고 사신다고? 왜? 무슨, 뭘 석 달씩이나 이러고 계셔, 어? 에이, 이런 방송사 해봐야 소용없지요. 예? 하, 아니, 왜 방수부터 하셔? 응? 딱 봐도 방수가 아닌데, 응? 아, 이거, 아, 린나이 옛날 거구나. 아, 난방이 이십오 밀리미터 강관이야? 아, 동파이프로 돼 있구나, 난방이. 음. 아, 아, 여기도 직수밸브가 안 달렸네. 아, 돌겠다, 씨. 사장님, 여기 계량기 어디 있죠? 잘 모르지? 아, 내가, 내가, 내가 수도꼭지 열어놨어. 저거, 저거네. 밸브도 달아야 되잖아, 또. 밸브가 꽉 안 잠기는구나. 어? 욕, 저기 욕실에도 수도꼭지 하나 열어놓으실래요? 욕실에도? 일단 밸브부터 달아놓고 해야지. 아유, 씨. 아유. 저기 수도꼭지 열려있죠? 아, 이건 입, 뭐 이빨로 잘랐나봐. 아, 아유, 씨, 공구들이 안 좋아서 그래. 아. 일단 밸브 달았으니까. 저 밖에 지금 저 뭐 돌리는 거야, 저거? 아이, 아이씨, 이래갖고 누수 탐지 되겠어, 저거. 아, 아, 새긴 새는데 돌아버리겠네. 아, 뭐야, 저, 뭐, 뭘 저렇게 돌리는 거야? 아, 아, 이거 상태 안 좋다. 이거 망가지겠는데? 저거 딱 보니까 망가지게 생겼다. 여기서 해야 되겠다. 빨리 전화, 빨리 전화 받으세요. 사장님, 빨리 전화 받으세요. 아, 새는 소리 나, 나긴 나는데. 바깥에 기계 소리인가? 아이씨, 헷갈리잖아. 아, 어떻게 저 기계는 꺼지지도 않아. 이거 확실히 새는데.
압력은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아, 싱크대 밑에서 새는 것 같은데. 돌아버리겠다. 아, 여기 주름관으로 올라왔구나. 아이. 아, 주름관 땅속에 묻으면 안 되는데. 아, 아, 싱크대 드러내기가 나쁜데, 이거. 뭐 이렇게 계량기가 이렇게 복잡해? 어? 여기다 하나 찍고. 보일러 배관, 아, 저기, 저기. 저 온수 배관에다 하나 찍고. 어. 이 앞으로 나왔을 것 같은데, 어디로 갔지, 배관이? 저, 저 집게를 다시 빼, 빼올래요? 다시 빼, 빼와요. 여기서, 여기다 찍고. 일로 왔네. 딱, 딱 여기 있다. 이 줄 좀 저 위로 좀, 좀 치워봐요. 문이 이래. 지금 물 새는 데는 여기 싱크대 밑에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싱크대를 안 드러내고 고칠 거야. 예? 일단 안 드러내는 방향으로 시도해보고. 예. 이 집 온수에서 확실하게 새요. 예. 여기 욕실 방수 문제가 아니라고요. 예? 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 고생하고 있는 거 아니야. 예? 아니, 진작부터 저 기술자를 제대로 불렀어야지. 예. 여기 누가 방수 문제라고 그랬어요? 예? 아, 큰일이다. 아, 여기 바로 주름관이잖아. 아, 큰일이다, 이거. 아, 주름관 묻으면 안 되는데, 씨. 주름관이잖아. 아이씨, 주름관 땅에 묻으면 안 되는데, 돌겠네. 일단, 됐어. 두 개, 나란히, 한 뼘으로. 이렇게 됐는데, 잠깐만. 아, 이렇게 썰, 아, 어떻게 되나, 이거. 아, 싱크대 밑에 T자가 있네. 아. 야, 싱크대 안 드러내고는 안 되겠는데. 아, 이 밑에 T, T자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드러내야 되네, 이거. 어쩔 수 없네. 아, 아, 드러내야 돼. 아니야. 됐어. 일단 드러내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다. 저기.
예?
아니, 잠깐만요.
아, 이 냉장고 소리구나, 이거. 냉장고 소리가 이렇게 커? 나사못이 또 어디 있나 본데, 잠깐만. 구멍을 좀, 구멍 크게 따줬으면 얘가 빠졌을 거 아니야. 어. 아, 이, 이, 이렇게밖에 못하나? 이, 이 뒤에 나사못이 있는 뒤에 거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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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빼야 돼. 아, 좁아가지고. 바로 저기에 T자가 있겠지만, 뻔하지. 소리 난다. 소리 들린다.
기분 좋으면 또 안 새는 것처럼 그러고, 그죠? 됐어. 이걸 가져와야 되겠다. 엄청 깨끗하게 해놓으셨네. 응? 자, 여기, 여기 있는 물건 좀 싹 좀 치워주실래요? 여기. 아, 차라리, 그러면 구멍을 여기다 뚫지 뭐, 새로.
차라리? 그러면 또
나중에 또 여기서 반, 반드시 샌단 말이에요. 응? 나, 나 단골되는 거 딱 질색이니까. 나, 날이 기, 날이 좀 작은 거 있어. 어, 그거, 저, 그거. 그날, 그날, 그날로, 그날로.
보일러 코드 해야 되나?
아, 잠깐만. 보일러 코드 선은 어딘가? 아이씨, 날이, 날이 훨씬 더 길어서 안 되는데, 이거. 아씨, 내가 짧은 날을 하나 더 샀어야 되는 건데.
밑에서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잠깐만. 벽 두께가 이만큼이니까 내가 여기서 뚫을 조심해야 돼.
그
어. 구멍 어디로 나왔나 봐봐요. 나와봐.
이게 뭐야?
나와봐, 나와봐. 나, 내가 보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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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빨리.
그럼 빼갖고 이쪽으로.
아니, 잠깐만. 약간, 잠깐만. 저, 저기로, 저기로 나왔으니까 약간 왼쪽으로 좀 더 가야 이쪽에서 뚫을 수 있다. 내가. 아, 입맛이 없다. 입맛이 없어. 아, 여긴 난방배관도 다 주른 거 아니야. 미치겠다. 아. 네, 냉수는 괜찮긴 한데, 아, 온수만 싹 가르려고 마음 먹었었는데. 저쪽으로 가. 얼마나 야, 저, 야, 이쪽으로 나왔잖아? 이제 됐어, 이제.
자, 하나, 둘.
아, 이 정신 사나운 거 다 없애버리자, 이제.
이제 여기서 음, 음, 음. 무거운 좀 빼주시죠. 이럴 때 체결기를 쓰는 거야. 얘기해야 되겠다. 여기, 여길 풀어버리는 거야. 뭐야 이거. 풀면 이제 일로 물이 다 나올 거 아니에요. 예? 저는 저 수도사업소에 얘기해야 된다고. 예. 아, 아, 나도 모르는 거 물어보지 마. 아유, 물어보지 마. 예. 자, 이제 물 안 나오잖아. 됐지? 음. 아이씨. 사서. 큰일 났다. 지, 아, 물이, 물이 저기서 나오면 안 되는데. 물이 오른쪽에서 나와야 되는데. 큰일 났다. 계량기가 저 왼쪽 편에 있었잖아. 저기, 그지?
저기 있잖아요.
응. 아, 메인이 일로 올라, 올라왔나 봐. 어? 잠깐만. 어, 다행이다. 야, 야, 오른쪽에서 나온다. 다행이다. 빨리 다시 열어! 사장님, 빨리 다시 여세요. 아, 시겁했잖아. 아, 내가 없애고 있어. 난 한 번 보면 인연 끝이야. 다 그런 마음 가지 말라. 아니야. 아까 자, 이렇게 딱 T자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럴 때 채, 저기, 이럴 때 체결기를 쓰는 거라고. 어? 야, 이제 저쪽은 다 만들었고. 근데 저기 혹시 원룸 아니세요? 여기? 아, 저번에 전화하셨던. 자, 일단 자, 냉수는 이제 끝. 이제 싱크대 드러낼 일 자체가 없지. 이제 여기서 아까 샜지? 아니, 왜 이렇게 맨날 좁은 데 처박고 일하는지 모르겠어. 아, 이 두더지 같은 인생. 아.
이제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기만 하면 되는데, 음. 이 정도지? 아. 아, 딱 그 정도면 되겠다. 그러면 이제, 이제 여기를 자르고. 됐어. 아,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아. 일만 잘해도 난 대만족이야. 됐어. 이제 보일러까지 다 새로 깔았어. 전부 다. 여기, 여기다 고정 좀 하나 시켜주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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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렇게 검사해도 뭐, 이제 정, 정상으로 나오면서 다 됐으니까 이제 가자고. 예. 그냥, 그냥 장판 덮고 사세요. 이제 괜찮아. 한참, 한참 말리고 도배해야 돼요. 예. 아, 이 구멍 좀 크게 뚫어주면 안 되나? 아, 응? 됐어요. 이제, 이제 나와보세요, 사장님. 내가 이 발 턱을 앞으로 옮겨줘야 된다고. 여기 딱, 여기 딱, 이쪽에 받쳐줘서. 튀어나온 게 적다고.
아, 그랬어요?
싱크대는 됐어. 여기 위에 거 끼우, 위에 거 조립하는 게 문제다. 아, 힘들어. 씨. 아, 된다. 해. 아, 어. 아, 이거 없었으면 조립 못했어. 안 돼. 아, 이놈의 싱크대 호스는 좀 잘 못 만드나? 아.
아니, 그런 거 없습니다. 됐어요? 예. 예, 예. 음. 됐어. 다 됐고. 뭐 그런 게 있는 줄 아는 거지. 다, 다 됐으니까. 이거랑은 전혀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 네, 싱크대, 싱크대 부속을 갖고 다니긴 하는데. 예. 아, 가지고, 내가 우리가 쓰레기는 우리가 버릴게요. 이게, 이게, 이 밸브가 꽉 안 잠겨요.
예.
음.
갈아준다고?
야, 수도사업소에서 공짜로 갈아줘요.
아.
아, 이씨, 문이 확실하게 안 닫히잖아. 지금 녹이 많이 슬어가지고, 잠깐만. 자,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걸로 한번 갈아볼게요. 네, 됐어. 다 갈았으니까. 김치. 어, 좋아. 아주 좋아. 봐봐, 이씨, 이게 다 썩어서 그래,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물이 타고 일로 들어가서 썩었네. 예? 여기서, 여기 하지만 여기서만 물을 이쪽으로만 내려가게 해야 돼. 다행히 내가 부속을 가지고 다니거든. 됐어. 아니, 이 점 오 킬로미터 가는데 이십칠 분 걸린대. 예? 모르겠다. 아, 반포동 가야 되는데. 아. 여기가 강남역인가요? 예. 야, 진짜 끔찍하게 막히는구나. 어? 확실히 여자들이 좋아. 아. 그러니까 내가 사모님들한테 잘해주는 거야. 예. 예, 그냥 집으로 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예, 차를, 차를 못 대니까 포기하고 가는 거야. 예. 아, 아, 영동, 야, 그래, 영동대교로 가자.
그렇지, 그렇지. 영동대교.
예. 아, 위, 위화도 회군을 했어. 그래, 위화도 회군해야 돼. 아, 아, 그랬구나. 아, 성공했으니 다행이다. 음, 음. 아, 야, 이, 이제 인제에서 언제 돌아오냐? 어? 난 지금 강남에서 꼼짝도, 아, 강남에서 꼼짝, 꼼짝도 못하고 있다. 아, 어, 고생했는데. 어쨌든, 야, 성공했다니 다행이다. 야. 어, 어. 아, 끔찍해. 아, 운전하기 싫어. 아, 금요일도 아닌데 이렇게 막혀. 어? 아니, 금토일을 점점 먹는데요, 이거? 예? 그나마 성공하고 가니까 그나마 참는 거지. 아, 이씨, 허탕치고 가는데 이랬으면, 아우, 정말. 어?
아예 그때는 이제.
아, 아까 이게 없어가지고 힘들었잖아. 아, 아, 차에다가 잘 집어넣어야지. 딱, 딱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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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백오십만 원짜리 술상이야. 올려놓고. 음. 어, 좋지. 저, 좋잖아. 아, 술, 야, 이, 이 컵을 만들어놨네?
네.
지금, 지금 왼, 왼쪽 집을 먼저 봐야 되겠네. 아, 린나의 거에다. 처음 예상대로 왼쪽 집에서 새는 것 같아.
여기요?
어, 엄청 미세하게 떨어지는데.
설득력이 좋.
영한들?
소리가 안 들리는데. 여기 강화마루네, 전부.
네네네.
여기 마루가 지금 솟아 올랐어요. 예.
아, 그래요?
예, 봐봐요. 예. 여기서 소리 나면 안 되는데. 아. 이 싱크대 드러내기가 나쁘네. 예. 예. 아, 확실히 들리는데 소리가? 잠, 잠깐, 여기서 소리 나네. 에이씨, 여기서 새네. 아, 에이, 이런 씨.